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월 삼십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시편 백사 편 십구 절에서부터 삼십오 절까지를 본문으로 큐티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하나님, 하나님은 만물의 주관자이십니다. 어, 오늘 본문에는 바닷속 이야기가 나옵니다. 음, 아가미가 없는 인간에게 바다는 언제나 미지의 세계입니다. 자, 그런데 그곳에는 크고 작은 생물들이 참 많이 삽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는 리워야단도 나옵니다. 이게 뭘까요? 안타깝게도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뭘 보고 리워야단이라고 했는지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자, 어쨌든 바다에 사는 엄청난 생물인 것 같습니다. 자, 하나님이요, 이 리워야단을 비롯한 바다의 모든 생물을 주관하십니다. 그것들이 나고 죽는 것도 주관하시고 또 살아 움직이는 것도 주관하십니다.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주께서 주신즉 그들이 받으며 주께서 손을 펴신즉 그들이 좋은 것으로 만족하다가 주께서 낯을 숨기신즉 그들이 떨고 주께서 그들의 호흡을 거두신즉 그들은 죽어 먼지로 돌아가나이다. 자, 오늘 시편에는 바닷속 생물들만 말하지만요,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생물들이 어디, 어, 이것들 뿐이겠습니까? 하나님은요, 지구의 모든 생물을 다스리고 주관하십니다. 그것들이 호흡할 수 있게 하셔서 생명을 주관하십니다. 또 먹을 걸 비롯해 생존에 필요한 모든 걸 공급하십니다. 자, 이와 마찬가지로요, 하나님은, 어, 나와 우리 가족 그리고 우리 교회를 주관하십니다. 어, 필요한 걸 공급하시죠. 어, 단지, 어, 눈에 보이는 것만 공급하시는 게 아니라, 예, 눈에 보이지 않는 요소들, 예를 들어서 소속감과 인정과 사랑 같은 것도 공급해 주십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일하며 저녁까지 수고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사람이 나와서 일하며 저녁까지 수고하는도다. 자, 하나님이 애초 디자인하신 인간의 하루는, 어, 아침에 해가 뜨면, 어, 집에서 나와서 그렇게 저녁까지 수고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하지만 인간이 전기를 발견하고 또 전등을 발명하면서 변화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저녁에 해가 진 후에도 계속 일하게 된 겁니다. 자, 이런 변화로 인해서요, 어쩔 수 없이 해가 진 후에도 일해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그럼 그들은 하나님의 계획에서 빗나간 사람들일까요? 예, 그렇지 않습니다. 해진 후에 일해도요, 하나님 안에서 일하면 됩니다.
자, 분명한 거는요, 일이 내 삶의 목적이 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인생이 너무 불쌍해집니다. 자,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 반드시 하나님 안에서 일해야 합니다. 일을 시작하고 마칠 때까지 하나님이 내 일을 다 주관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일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동시에 나도 일을 통해 얻는 진정한 행복을 맛보게 됩니다. 자, 한편 하나님은 왜 저녁까지 수고하라고 하셨을까요? 그건요, 저녁부터는 쉬라는 뜻입니다. 자, 쉬는 건요, 일하는 것만큼이나 중요합니다. 잘 쉬어야 또 일할 수 있습니다. 쉬는 게 얼마나 중요하면 하나님이 이걸 십계명에 넣으셨을 정도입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자입니다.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평생토록 여호와께 노래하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나의 기도를 기쁘게 여기시기를 바라나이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일평생 찬양하며 즐겁게 살 수 있습니다. 근데 물론 그렇다고 해서 고민거리가 아주 없는 건 아닙니다. 치열하게 사는 세상에서 어찌 아무 고민도 없이 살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요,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은 그런 고민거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즐겁게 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요, 당신의 자녀의 삶을 주관하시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님 안에서 일하고 수고하는 모든 걸 하나님이 다 보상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자, 이를 위한 관건은 내가 하나님 안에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제게 가장 큰 고민거리가 바로 이겁니다. 어떻게 하면 늘 하나님 안에 있을 수 있을까? 그런 가운데 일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합니다. 이건요, 생명을 얻는 고민입니다. 또 제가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는 고민입니다. 자, 이런 고민과 함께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일하고 수고하며 즐거워하는 그런 하루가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만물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어, 하나님 안에서 일하고 또 수고하고 즐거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그런 하루 되기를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